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구독자 10,000명을 돌파한 지 한 달이 안 돼서 구독자 2만 명을 돌파하게 됐습니다. 저희 부족한 방송을 모두가 좋게 봐주신 구독자님들의 덕분입니다. 감사드립니다. 여국성TV는 특색 있는 방송이 되도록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요즘 김정은이가 문재인이를 노골적으로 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언급하는 방송이 없어서 오늘은 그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정은이가 남북 연락사무소를 철수를 하고 문재인이를 오지랖 넓다고 노골적으로 깠습니다. 그런데 그것뿐만 아니고 북한의 이스칸데르 미사일 발사를 발사체라고 얼버무리고 있는 문재인이를 향해서 북한에서 노골적으로 그것은 이스칸데르 미사일이라고 그 사진을 공개해버렸습니다. 그야말로 남북 평화쇼를 부르짖던 문재인이의 민낯이 그대로 드러나는 순간이었습니다. 김정은이가 왜 그랬을까요? 이에 대해서 김정은이가 미사일을 한 방 쏘고 문재인으로부터 삥을 뜯으려고 그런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빨리 돈을 갖다 바쳐라, 뭐 이런 생각입니다. 그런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문재인이는 북한에 퍼주고 싶어서 안달이 난 사람 아닙니까? 문재인이가 줄 수 있는 것은 다 주고 심지어는 유류공급까지 하다가 다국적군에 걸리기까지 하는 판에 뭘 더 안 줬다고 미사일을 쏘고 문재인이를 망신주기까지 하겠습니까? 문재인이가 뭘 안 주고 싶어서 안 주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비행정찰 못하게 하고 초소 다 없애고, 그러니까 군사 비무장지대가 아니고 감시 비무장지대로 만드는 그 자리에 남북 연결도로까지 만들어서 고정간첩들이 어마어마한 물자들을 북한으로 보내고 있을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는데 물자나 돈을 더 받으려고 미사일을 쐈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삥 뜯으려고 미사일 쏘고 오지랖 넓다는 발언을 했을 것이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게다가 돈이나 물자를 더 받을 목적이었다면 자기 수석 대변인을 이렇게 만신창이로 만들어 놓지는 않겠지요. 그렇다면 무엇 때문인가? 저는 그것은 첫째, 군사옵션 가동이 임박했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북폭이 이루어진다면 북한으로서는 주한미군과 대한민국을 공격할 수밖에 없습니다. 즉, 이석기 수준의 종북이 아니라면 자기 살기 위해서라도 아무리 좌파라도 북한과 싸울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군사옵션이 가동되면은 어차피 남과 북은 적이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어차피 적이 돼서 싸울 수밖에 없다면은 지금 노닥거리고 있을 필요가 없다는 얘기겠죠.
그런데 군사옵션이 가동될 것인지 여부에 대해서 가장 잘 아는 사람은 트럼프와 김정은입니다. 시간이 많이 남아있다면은 김정은이가 문재인이의 단물을 더 빨아먹겠지만은 김정은이가 군사옵션으로 가기로 마음을 먹었다면은 문재인이는 그야말로 씹다 버린 껌이 되는 것입니다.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소위 말하는 씹다 버린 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지랖이라고 비난을 하고 미사일 사진을 공개해버리지 않겠느냐는 것입니다. 둘째, 저는 김정은이가 문재인이를 까는 두 번째 이유도 군사옵션이 임박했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사실 김정은 입장에서는 문재인이가 황금알을 낳는 거위와도 같은 존재일 것입니다. 가만히 놔두면은 자기 알아서 스스로 하루에 한 알씩 황금알을 낳아주니 이것보다 귀한 보물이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런 보물을 김정은이가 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그런데 문제는 김정은이한테 시간이 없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이냐면은 채권자가 지금 당장 집문서 안 내놓으면은 때려 죽이겠다고 집 문 앞까지 쳐들어와 있는데 하루에 한 알씩 황금알을 받아가지고는 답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차피 채권자 손에 죽을 것 이판사판 거의 배라도 째보자는 것입니다. 즉 군사옵션 가동이 문 앞까지 와 있다는 것을 김정은이가 알고 있기 때문에 문재인이가 하루에 한 알씩 황금알을 놔주는 것 가지고는 양이 안 차니까 이판사판 거의 배를 한번 째보자는 것입니다. 이것은 김정은이가 군사옵션을 각오하고 마지막을 선택했음을 의미한다고 봅니다. 그러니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세상을 선포하고 미국과 단절을 선언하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남북이 하나 돼서 미국에 맞서 싸우자는 것으로 저는 해석을 합니다. 그게 아니라면 황금알을 낳는 거위 배를 가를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김정은이가 그것을 문재인에게 압박하고 있다고 저는 보는 것입니다. 즉 남북연락공동사무소를 철수하고 다음번에는 문재인이를 오지랖 넓다고 직접적으로 비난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스칸데르 미사일 발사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이스칸데르 미사일 발사 사진을 공개를 했다는 것은 저는 이것은 맛배기고 다음번에는 다른 것도 더 큰 것을 공개할 것이 있다는 것을 암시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즉 점점 협박의 수준을 끌어올리고 있다고 저는 보는 것입니다. 따라서 한미동맹 파기 선언을 하고 나한테 안 붙으면은 너는 정치 생명 끝난다고 김정은이가 위협하고 있는 것이라고 저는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렇게 황금알을 낳는 거의 배를 짠다는 것은 마지막을 선택한 것, 즉 김정은이가 군사옵션을 선택한 것을 의미한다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군사옵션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면 김정은이가 거의 배를 가르지 않고 그 꿀물을 다 받아 먹었을 것입니다. 따라서 첫 번째와 두 번째 이유를 종합해 봤을 때 김정은이가 문재인이를 까는 것은 군사옵션 가동이 임박했기 때문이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북한 핵무력 완성과 미국 군사옵션 스탠바이, 수상한 환율 움직임은 다음 방송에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